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 배워 볼 표현은 of f the hook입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들어보시죠. The phone is off the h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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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이라는 hook. 것은 말 그대로 고리입니다. 그 고리 모양이 낚시바늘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떤 물건을 거는 고리 모양, 우산 손잡이일 수도 있습니다. 오프의 기본 그림은 분리이고요. 전화 수화기를 거는 고리를 훅크라 그럽니다. 그 전화 수화기를 거는 고리에서부터 분리되어 져 있어. 즉 전화기 수화기가 전화로부터 분리되어 있어. 전화 수화기가 내려놓아져 있다고. 지금 이 문장이 오프트훅의 가장 기본 그림입니다. 전화기가 off the hook 상태가 되면은 전화가 걸려오지 않게 됩니다. 전화벨이 너무 많이 울리면 전화벨이 막 흔들리면서 그 후크에서 분리되는 그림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화가 계속 들어오고 있다고. Your boss's phone is ringing off the hook. Your boss's phone is ringing off the hook. Your phone will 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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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nging off the hook. 전화 진짜 많이 걸려올 거야. 전화벨이 마구 울리면서 전화 수화기가 떨어지는 그림 그것을 머릿속에서 떠올리시면 Your phone will be ringing off the hook. Your phone will be ringing off the hook. Some girl left her phone here last night. she's Been ringing off the hook all morning. Some girl left her phone here last night. it's Been ringing off the hook all morning. 어떤 여자애가 어젯밤에 전화기를 두고 왔습니다 그 두고 간 전화가 오전 내내 계속 울리고 있어요 쉴새 없이 전화가 걸려오고 있다고요. 물론 요즘에 스마트폰은 어떤 고리에 거는 방식은 아니지만 그 옛날에 전화방식이 고리에다가 수화기를 거는 방식이었기 때문에 이 표현이 계속 쓰이는 겁니다. Her the her the 지금까지 들어본 문장이 업 p to Hook의 가장 기본 그림입니다. 이 기본 그림에서 은유적으로 발전되어서 다른 뜻으로 쓰이게 되는데요. 이 고리에서 분리가 되면은 이 책임이나 어떤 의무감이나 나쁜 상황이 됐던 뭐가 됐든 그것으로부터 벗어나다의 그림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미스터 모건 콜먼 씨는 아직까지 그 혐의를 벗어나지 못했어. 즉, 혐의를 벗지 못했다고. 즉 훅크에 걸려 있는 상태야. 혐의라고 하는 훅크에 걸린 상태. 그 고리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했어. 혐의를 벗지 못했다고. And Mr. Morgan Coleman is not off the hook yet. s o t h e y r e both off the hook. 그렇게 그두 사람이 혐의를 벗은 거군요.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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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이 실험 결과가 스타링을 고리에서 벗겨 주는 건요. 그렇다면 이 테스트 실험 결과가 스타링의 혐의를 벗겨 주는 거죠. a f t e r hook 앞에 오는 동사를 챙기시기 바랍니다. l e t 이었고요좀 전에 두 문장은 비동사였습니다. 업트 훅크 그 앞에 비동사 let 이런 동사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실험 결과로 그 사람은 혐의를 벗게 되는 거군요. 당신은 보니타 크루즈를 죽였어.

후크라는 고리를 어떤 어려운 상황이라고 보고 그 후크에서 빼낸다, 즉 구해낸다라고 의역을 넣어도 좋습니다. 이것을 내가 어떻게 이용해야 되지? 네이트를 구해내기 위해서 말이야. 뭘 어떻게 해야 되지? How can I use this to get it off the hook? And what do do? 네이트를 어려움으로부터 구해내기 위해서, 벗어나게 하기 위해서 내가 이것을 어떻게 이용해야 되지? Get it o f the hook이라고 네이트를 굉장히 뭉개면서 빨리 갔기 때문에 들리지 않을 겁니다. Get it o f the hook. 이것은 앞뒤 이제 서로 얘기하는 사람이 레이트라고 하는 네다니얼. 이 이름을 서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뭉갠 거고요. 우리는 바로 들으면 솔직히 안 들립니다. How can I use this to get in off the hook? I And mean, what do I do? How can I use this to get in off the hook? I And mean, what do I do? So uh, am I off the hook now? So uh, am I off the hook now? So uh, am I off the hook now? So, uh, am, I hook now? so uh, am I off the hook now? 어 그러면은 이제 내가 고리에서 벗어난 건가? 이 싫은 관계에서 나 이제 벗어난 거야? 여기서 후크라는 것은 고리기 이 때문에 보통 사람들이 어떤 고리에 다 걸려있으면은 다들 불쾌한 느낌을 가지잖아요. 그래서 어떤 혐의라든지 싫은 관계, 어떤 책임, 의무, 죄책감 막 이런 겁니다. 전부 다. 어쨌거나 이 후크는 안 좋은 어떤 책임, 의무, 혐의 이런 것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로부터 벗어나다. 나 이제 이 싫은 관계에서 벗어난 거야? 우리 관계 이제 정리된 거지? So, uh, so, uh, 스맥은맛이나풍미를 의미하는데요. 미국 속어로 보면은 헤로인입니다. 그가 말하기를 자신의 헤로인을 맡아달래요. 그러면은 제가 벗어날 수 있다라고 말이죠. 그러면 저를 풀어 준대요. 어떤 관계로부터, 의무로부터. He said, hold his smack, I'd be off the hook. He said, hold his smack, I'd be off the hook. You told Stefan you would find a way to get him off the hook with r e y n a You told Stefan you would find a way to get him off the hook with r e y n a You told Stefan you would find a way to get him off the hook with r e y n a You told Stefan you would find a way to get him off the hook with Reina. 너 스테판한테 얘기했지? 방법을 찾아보겠더라고 말이야. 스테판을 레이나와의 관계에서 벗어나게 해줄 방법. Get 사람의 off the hook. 고리에서부터 누구를 빼내는 거죠. 이 고리가 바로 레이나랑 걸려있는 고리입니다. 이 레이나와의 관계가 이 스테프니 굉장히 싫은 관계이기 때문에 이 여기서부터 빼준다라는 그림이죠. 어떤 싫은 일을 맡고 있다가 그 일을 제대로 맡아 줄 상사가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어, 나 이제 어 담당자 왔으니까 이 관계에서 이 책임에서 빠질 수 있게 되겠는데. 나 이제 이 책임에서 벗어나도 되지 I guess I'm off the hook. I guess I'm off the hook. 벗어나다라는 말을 빠지다 이런 식으로 한글을 바꾸더라도 느낌은 똑같죠. 그죠? 벗어나는 게 바로 빠지는 겁니다. 나 이제 빠져도 되는 거지? I guess I'm off the hook. I guess I'm off the hook. Whatever, I'm off the hook. Whatever, I'm off the hook. Whatever, I'm off the hook. Whatever. I'm off the hook. 뭐가 됐건 상관없어. 난 벗어났으니까 됐어. 여기서의 훅은 어떤...